영암에 지금 구림마을을 한번 지금 쭉 한번 찍어보고 있습니다. 저기 월출산이 보이네요. 그야말로 진경산수라고 할 수 있죠. 실제 그대로 보여주니까요. 구림마을이 상당히 큰 마을입니다. 그리고 호남의 3대 명촌에 들어가는 마을인데 그 중에서 가장 으뜸가는 전통 있는 마을이다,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죠. 오늘 아주 구름도 아주 가을 하늘처럼 맑게 보입니다. 저기 보이는 데는 한옥으로 마을인데 예술촌이라고도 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여기 보이는 데는 하정웅 미술관입니다. 제가 서 있는 곳은 미술 창작관이고요. 저기 월출산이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. 등산 코스로 도갑사 쪽에서 올라가면 저기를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. 여기서 마칩니다.